네, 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우리 today's the 9th of August. 우리 Tuesday class 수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why are you wearing a backpack? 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why 하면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아시는 것처럼 왜요, 왜. 그래서 여러분들은 사실 why 다음에 do로 시작하는 형태가 굉장히 익숙하실 거예요. 그래서 why do you 동사 하면은 넌 왜 동사하니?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 그래서 이거의 과거로 얘기를 할 때는 why did you 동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자, 예를 들어서 why 다음에 are 사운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요, why are you 동사인데 동사에 여기처럼 ing 형태가 붙어야 될 거예요. 왜냐면 why를 잠깐 빼보세요. Are you 동사하는 중이니? 라고 하니까 are you ing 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은 are you wearing? 하면 너는 입고 있는 중이니? 쓰고 있는 중이니? 착용하고 있는 중이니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 are you wearing? 이라고 얘기를 하시는 건데 왜 너는 쓰고 있는 중이니라고 얘기를 하니까 why are you wearing? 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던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why are you wearing a backpack? 해가지고 왜 백팩을 메고 있니? 백팩을 왜 착용하고 있니? 라고 하는데 이 wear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착용하고 있는 과정보단 착용하고 있는 상태를 얘기를 할 때는 wear 쓰고요. 그 다음에 착용하는 과정을 조금 더 얘기를 할 때는 put on을 쓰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매다라는 용어가 그렇게 딱히 정확하게 딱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wear이라는 거를 많이 활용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wear이라는 동사를 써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why are you wearing a backpack인데 why are you, why are you 괜찮지만 대체적으로 why로 끝나는 친구들은요, 웬만하면 모음 사운드건 어쩌건 간에 웬만하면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why are you 보다는요, why are you, why are you, why are you 사운드로 거의 이 사운드로 입이 벌려지지 않고 그냥 바로 R 사운드로 연결된다라고 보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Why are you trying to be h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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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are you trying to be hip?
Why are you here? Why are you here? Why are you here? Why are you here? Why are you here?
자, 그래서 why are you 보다는 why are you, why are you, why are you, why are you 사운드로 좀 빠르게 연결이 될 수가 있으니까 why are you wearing a backpack 해가지고 너 왜 백팩을 메고 다니니? 자, 그러면 carrying이라고 얘기해도 괜찮겠습니다. 왜요? carrying은 들고 다니는 거거든요. 그래서 why are you carrying a backpack 하면은 너 왜 가방을 들고 다니니? 그러니까 몸에 지니고 다니니란 그런 느낌으로 여러분들. 왜냐면 carrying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몸에 지니고 다니는 느낌일 때 carrying이라는 걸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너 왜 가방을 이렇게 들고 다니니? 라고 할 때 또 그렇게도 또 쓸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그랬더니 I'm heading to 해가지고 내가 어디 어디 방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왜냐면 head to 자체가 어디 어디로 향하다 라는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chief라는 거, 대빵이라는 친구가 바로 head라는 뜻이 있죠. 이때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우리 대빵, 대장이라고 얘기를 할 때도 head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head는 또 어디 어디로 향하다라는 동사의 의미도 있기 때문에 제가 가끔씩 얘기합니다. Where are you going? 너 어디 가는 중이니? 근데 제가 또 뭐를 또 얘기했던 거 기억나세요? Where are you headed? 이것도 제가 많이 쓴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어디 어디 방향으로 가고 있는 중이니? 라고 할 때
Hey, hey!
Hi, where are you headed?
Look at a rental. Hey, hey!
Hi, where are you headed?
Look at a rental. Hey, hey!
Hi, where are you headed?
Look at a rental. Hey, hey!
Hi, where are you headed?
Look at a rental.
Oh, nice dress. Where you headed?
Upstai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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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는 여러분들이 heading보다는 여러분들 이렇게 where are you headed 해가지고 어디 어디 방향으로 가고 있는 중이니라고 할 때 ed 형태를 붙인다라는 것까지 같이 알아두셔야 돼요. 자, 그래서 어디 어디 방향으로 가고 있니? 라는 얘기로 거의 똑같은 의미로 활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where are you headed 되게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I'm heading to a flea market 인데 이 flea 같은 경우엔 정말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벼룩이 맞습니다. 은근히 어디 한국에 막 돌아다니다 보면은 flea market이라고 적혀 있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flea market이라고 여러분들이 한국말로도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벼룩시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flea market 했는데 이 flea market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뭐 5일장, 3일장, 7일장 이런 식으로 며칠간의 그런 period time, 어떤 주기를 가지고 모이는 것들을 이제 flea market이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거지 자유롭게 하는 마켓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flea market인데 자, 요거 제가 웬만한 market보단 market 사운드로 만들어 주면 좋다라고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We're gonna go to the fish market. We're gonna go to the fish market. We're gonna go to the fish market. We're gonna go to the fish market.
I know the market here. I know the market here. I know the market here. I know the market here.
자음 다음에 et 사운드 들어가 있는 것들 앞에 강세가 찍히면은 웬만하면 약간 it 혹은 약간 it 사운드 난다라고 얘기를 했었었어요. 근데 but 해가지고 그러나 라기보다는 여기서의 but은 by the way, 그런데 있잖아 라고 얘기를 할 때 여러분들 by the way 라는 표현 되게 많이 쓸 수 있으니까 이 by the way를 알아두시고요. But이라는 친구는 무조건 그러나만 있는 건 아니고요. 그런데 란 의미로도 활용이 될 수가 있는 친구니까 주의를 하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이 that 해가지고 heading to a flea market이 바로 이제 that으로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그것이 doesn't explain. 그래서 explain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설명하다라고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은근히 describe도 잘 모르세요. Describe는 묘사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that doesn't explain 해가지고 대체적으로 뭔가 이유를 얘기를 할 때 explain 많이 보시겠죠? 그래서 doesn't explain the backpack 해가지고 그게 백팩을 설명할 수는 없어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거예요. 자, 그러면은 that이든 it이든 that doesn't explain 하고 나서 the backpack을 설명할 수 없어. 그렇게 하셔도 되겠지만 explain 설명할 수 없어. 왜 너가 그것을 갖고 다니는지 why you carry 아니면은 why you wear it 해가지고 네가 왜 백팩을 왜 들고 다니는지 백팩을 메고 다니는지에 대한 이유는 설명이 안 되는 걸 이렇게 얘기를 하셔도 되세요. 그래서
Still doesn't explain why we're meeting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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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ll doesn't explain why we're meeting here.
That still doesn't explain why you were in that basement. That still doesn't explain why you were in that basement. That still doesn't explain why you were in that basement. That still doesn't explain why you were in that basement. That still doesn't explain why you were in that basement.
난 여전히 이해가 안 돼 라고 얘기를 하실 때는요. 이 doesn't 앞에다가 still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t still doesn't explain, that still doesn't explain 해가지고 still 하면 여전히라는 약간 좀 부정적인 느낌을 또 만들어 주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doesn't explain 괜찮겠습니다. 그런데 이 X 사운드는 웬만하면 앞에 사운드를 좀 많이 땡겨와요. For example 같은 경우에 제가 앞에 사운드를 좀 땡겨 오면서 for example보다는 for 한 방에 가셨다가 example 사운드로 for example, for example 사운드가 돼야 되지 for example 이라고 하지 않는다 그랬었어요.
For example, for example, for example, for example, for example.
자, 그러니까 여기는 doesn't explain 사운드가 되면서 doesn't explain, doesn't explain 사운드가 만들어질 수가 있던 거예요.
Doesn't explain, doesn't explain, doesn't explain, doesn't explain, doesn't explain.
자, 그래서 that doesn't explain the backpack 해가지고 그게 이유가 되지는 않아 라고 했더니 I need something 해가지고 뭔가가 좀 필요합니다. To 동사 할 뭔가가 좀 필요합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자, carry 아까 전에 얘기했습니다. 들고 다니다의 의미가 돼요. 자, 그래서 carry 무엇을 들고 다닌대요? My purchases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purchases가 뭐냐면은요. purchase 같은 경우에는 이 buy가 사다잖아요. 그러면 구매하다. 조금 더 한국말로도 조금 더 고급진 말이죠. 이게 purchase예요. 근데 purchase가 절대 아닙니다. 왜냐면 이 chase는 정말로 쫓아다니다, 따라다니다의 의미예요.
Chase, chase.
이땐 chase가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 앞에 pur 사운드가 붙으면요. purchase가 아니고 purchase 사운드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purchase 사운드로 purchase가 돼야 돼요.
Purchase, Purchase.
요거 조금 주의하세요. purchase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purchase가 됐는데 이 purchase 같은 경우에는 명사로도 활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럼 구매한 물건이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Things, 뭐 thing이나 things나 things that I bought 해가지고 구매한 상품이 되니까 thing that I bought, things that I bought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thing이랑 things를 제가 또 어떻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 기억이 나세요? 이거 제가 대체적으로 구어적으로 stuff라고 많이 얘기한다 그랬습니다. 이거 꼭 중요해요. 그래서 stuff that I bought 해가지고 내가 구매한 상품이라고 얘기를 할 때 purchase라고 얘기를 하셔도 괜찮겠지만 우리 stuff that I bought 이 정도는 여러분들 만들 수 있을 만큼 능력이 슬슬 되시기 시작하셔야 되겠습니다. 조금 오래 들으신 분들 있죠? 1년 정도 넘게. 그래서 I need something to carry my purchases in 이 됐는데 여기에서의 in은요, 여러분들 특히나 우리 마지막 부분에 들어가는 이러한 전치사들은 전치사라기보다는 약간 부사예요. 그래서 어디 어디 안 속에 라는 느낌으로 inside의 느낌을 좀 갖고 있는데
Max, 3 weeks in a row, you have not yet accepted my request to be a Facebook friend. Max, I am talking to you.
Oh, I didn't hear you. I have my earbuds in.
What are these? Max, 3 weeks in a row, you have not yet accepted my request to be a Facebook friend. Max, I am talking to you.
Oh, I didn't hear you. I have my earbuds in.
What are these? Max, 3 weeks in a row, you have not yet accepted my request to be a Facebook friend. Max, I am talking to you.
Oh, I didn't hear you. I have my earbuds in.
What are these? Max, 3 weeks in a row, you have not yet accepted my request to be a Facebook friend. Max, I am talking to you.
Oh, I didn't hear you. I have my earbuds in.
What are these? Max, 3 weeks in a row, you have not yet accepted my request to be a Facebook friend. Max, I am talking to you.
Oh, I didn't hear you. I have my earbuds in.
What are these? Max, 3 weeks in a row, you have not yet accepted my request to be a Facebook friend. Max, I am talking to you.
Oh, I didn't hear you. I have my earbuds in.
What are these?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전치사가 나올 수 있는 이러한 경우 어순 트레이닝 시즌 3에서 조금 이제 어려워지는 얘기가 좀 더 많이 얘기가 좀 나오겠죠. 이런 것들 조금만 더 자세하게 좀 다뤄보고 그 다음에 말씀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purchases 하고 나서 쉬어주시고 in 괜찮아요. 근데 S 사운드랑 in이랑 연결되면은 purchases in, purchases in 하면서 sin 사운드로 연결될 수 있겠네요.
Purchases in.
Purchases in.
Purchases in에서 여기가 sin 사운드로 연결될 수 있으니까 좀 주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I see, 알겠다예요. 내가 본다가 아닙니다. 여기서의 I see는 I understand의 의미죠. I got it. 근데 but, 그런데 여기도 그러나보단 그런데 why a backpack? 왜 백팩인데? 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제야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the backpack 해가지고 백팩은 is more convenient 해가지고 훨씬 더 편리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 제가 비교급을 얘기를 할 때는요, 웬만하면 딱 봤을 때 좀 길어 보인다 단어가 라고 하면은 앞에다가 more 붙이시고 그대로 가시는 거고요. 조금 이 친구가 짧아 보인다 라고 하는 친구들 있죠. heavy라든지 pretty라든지 이런 친구들은 웬만하면은 er를 만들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요거 여러분들 되게 많이 알아두셔야 되는 부분이다. 비교하는 거 은근히 많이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more를 붙일 때는 조금 길은 느낌, 그 다음에 좀 짧을 때는 more를 쓰지 않고 그냥 뒤에 형용사에다가 er를 붙여주시면 된다라는 거 어순 트레이닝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동사 앞이나 뒤에서 끊어주면 되니까 backpack 하고 쉬어주시고 it's more 하셔도 괜찮고요. 여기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는데요. backpackis가 되는 게 아니고 사실 이거는 backpacky, backpacky가 되면서 이렇게 backpackis가 되는 게 아니고 backpack is, backpack is, backpack is 사운드가 만들어져야 되니까 요거 조금만 주의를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Well, my backpack is in there, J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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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ll, my backpack is in there, Jay.
아시겠죠? 그래서 backpackis에서 여기 K 사운드랑 is랑 연결된다고 해서 backpackis가 되는 게 아니고 backpack, pack, pack 하면서 거의 그와 비슷한, 기역과 비슷한 사운드로 끝나버리기 때문에 backpack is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backpack is more convenient than bags 해가지고 뭐뭐보다 라고 할 때 than을 많이 얘기하죠. 그래서 more 형용사, than 다른 명사가 될 텐데 대체적으로 다른 명사기 때문에 일반적인 bag들이라고 얘기하면은 other bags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I guess, 내가 추측하건대 라는 얘기라서 I guess 대신에 I think라고 얘기를 하셔도 괜찮겠습니다. 그랬더니 아, 그게 좀 말이 되기는 하네 라는 얘기로 it makes sense, that makes sense 혹은 이거를 그냥 아예 이렇게 주어도 쓰지 않고 그냥 make sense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거니까 요거 알아두셔야 돼요. 이치에 맞다 아니면은 뭐 이해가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 that makes sense, it makes sense, 야 말이 되네, 뭐 이해가 된다 그런 식으로 얘기할 때 make sense 굉장히 많이 보실 수가 있어요. S 사운드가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makes sense가 아니고 makes sense에서 끝나셔야 돼요.
First there was PlayStation, aka PS1. Then there's PS2, PS3, and now PS4. And that makes sense.
아시겠죠? 그래서 that makes sense, it makes sense 했더니 and a backpack 이라고 얘기를 할 때 and a 사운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and a 사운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단어 사이에 nd 사운드랑 nt 사운드가 들어가면은 뒤에 있는 D 사운드와 T 사운드가 날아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일단 안 날아갈 때는요, D 사운드랑 어랑 연결되면서 and 사운드를 들으실 수도 있어요.
And a boss, and a boss, and a boss, and a boss, and a boss.
혹은요, D 사운드가 날아가면은 N 사운드와 어가 연결되면서 N 사운드로 들으실 수 있었던 거예요.
Cappuccino and a chai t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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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ppuccino and a chai tea.
그래서 and, and 두 가지 사운드가 되겠죠? 그래서 and a backpack 하고 쉬어주시고요. It's easier. 혹은요, S 사운드랑 easier 연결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It's easier, is easier. 그래서 easy, easy가 돼서 is easier, is easier 사운드가 자연스럽게 연결되겠죠?
This is easier. This is easier. This is easier. This is easier. This is easier.
Easy라는 친구는 짧아요. 형용사가. 그러니까 더 쉬운이 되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Er 되니까 easier가 됐었던 겁니다. 가장 쉬운이라고 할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Easiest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좀 짧다 싶으면은 여러분들 er 만들어 주시고 좀 기네 라고 하면 앞에다가 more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backpack is easier 하면은 더 쉬워요. 근데 뭐뭐보다 쉽다라고 할 때는 than 하고 나서 비교하는 대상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고, 아까 전에 other bags처럼 혹은 여기에서는 더 쉽습니다. 뭐 하는데 란 얘기했어요. 그래서 손에서 라고 얘기해가지고 on my hands 해가지고 손에서는 더 쉽다, 손에는 더 쉽다란 얘기로 자유롭다라고 이렇게 조금 애매모호하게 표현을 했는데, 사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애매하게 표현하시는 것보다는요, keep이라는 동사를 알고 계십니다. 자, keep 다음에 목적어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가 나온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요, a backpack keeps 뭐예요? 내 손이 되겠죠? Keeps my hands. 형용사가 뭐겠어요? 자유롭게 free라고 얘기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and a backpack keeps my hands free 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백팩이 유지한다. 내 손을 자유롭게 라는 얘기로 너무나 많이 설명드렸던 부분이고 어순 트레이닝에서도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요거 꼭 기억하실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우리 공짜니까 구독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것들이 굉장히 영상 만드는데 많이 힘이 많이 되거든요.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see you guys on 우리 Wednesday class 수업에서 뵙도록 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Can we get another bottle of champagne for the table? Don't worry.
자, 그래서 don't worry, 걱정하지 마.
It's my treat.
Tested the hair evidence. Why would you do that? Unless Because I thought I was.
Oh, I assure you, we are hard at work. Absolutely.